캐나다 영주권? 줄 때 받아라. 지금이 바로 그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한국 성인 남녀 육십 퍼센트가량이 이민을 가고 싶다라는 꿈을 꾸고 산다고 합니다. 저마다의 이유로 해외 이민을 계획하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중 상당수가 캐나다를 고려하고 계신데요. 캐나다는 이민 선호 국가인데 비해 영주권을 따기가 매우 쉬운 나라입니다. 한국에서 떠나기 전에는 영주권에 대해 충분한 고려를 하지 않고 일단 출국이 쉽고 빠른 방법을 택하거나 다양한 정보가 없는 회사의 조언만 믿고 내 상황과 상관없이 그 회사가 다루는 프로그램으로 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막상 임시비자로 해외에 나가 살다 보면 영주권이 간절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영주권이나 시민권이 아니라면 임시비자, 즉 방문비자, 학생비자, 취업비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임시비자는 만료기간이 정해져 있고 비자 내용이 허락한 활동만 제한적으로 해야 하는 제약이 있습니다. 영주권은 기간 제약도 활동 제약도 없고 시민권자와 거의 동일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 그럼 그 좋다는 영주권을 희망하는 분이라면 지금 시기를 놓치기엔 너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삼 년간 캐나다 이민은 캐나다 정부의 대환영 파티 분위기거든요. 그럼 오늘은 작년 후반기와 올해 초반에 발표돼서 막 시행되기 시작한 내용들을 함께 검토하고 구체적인 전략까지 알아볼까요? 캐나다는 이천이십이 년 작년 한 해 역대 최대의 목표치인 사십삼만 천육백사십오 명의 새 이민자 수용 목표를 세웠었고 실제로는 이보다 더 많은 사십삼만 칠천백이십 명을 수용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 향후 삼 년 이민 계획을 보면 역대급이라고 했던 사십삼만 명을 훨씬 웃도는 쿼터를 발표했는데요. 그러니까 해마다 최고 수치를 갱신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포항시 인구가 사십구만 명으로 경상북도에서 가장 인구가 많다고 하는데요. 매년 포항시 인구 정도의 새 이민자가 해마다 캐나다에 들어올 예정이라는 거죠. 저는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지만 새 이민자 유입은 부동산 가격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니 주택 구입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도 함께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총 백오만 백십 명의 인구가 늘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한 해 백만 명 이상의 인구가 늘어난 건 캐나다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현재 인구 증가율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약 이십육 년 안에 캐나다 인구가 현재 인구의 두 배가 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민 쿼터의 증가는 캐나다 정부가 주요 경제 부문에서 노동력 부족을 완화하려는 노력과 크게 관련이 있는데요. 캐나다 인구 고령화가 가속화되고 실업률이 거의 기록적으로 낮은 상황에서 인력 부족 현상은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땅덩이가 크고 자원이 풍부하지만 상대적으로 인적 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인구가 수혈되면 캐나다의 장점을 극대화해서 차원 다른 성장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신규 이민자가 다수 유입되면 노동시장과 부동산 시장 등 호황이 올 것은 분명하고 경제 활성화는 당연히 따라오죠. 캐나다는 이미 인구가 삼억을 넘는 미국과 달리 일시적인 상황을 제외하면 늘 이민 친화적인 정책을 고수해왔고 이민을 통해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는 의지가 확고합니다. 신규 이민자 확대라는 캐나다 정부의 방침에 발맞추어 캐나다의 각 주정부에서도 앞다투어서 이민 쿼터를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의 주정부 이민이 처음 도입된 건 천구백구십팔 년으로 쿼터가 겨우 사백 명 정도였습니다. 그 이후에 각 주정부는 경쟁적으로 새 이민자를 유치하려고 주정부 이민 프로그램을 추가하고 다듬어 왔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목표치는 십일만 칠천오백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특히 알버타는 비씨주나 온타리오주에 비해 인구 대비 매우 많은 이민자를 아주 쉬운 자격 조건만 내걸고 받아들이기로 유명하죠. 이천십칠 년에 오천오백 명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육천오백 명까지 조금씩 조금씩 쿼터가 증가해 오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구천칠백오십 명으로 급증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만 명 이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캐나다 이민국은 수속도 앞당기려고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작년부터 대부분의 시스템을 온라인으로 변경하고 천이백오십 명의 신규 직원을 채용해서 팬데믹 여파로 지연된 서류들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실제 업무에서도 수속이 확 빨라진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데요. 팬데믹 초반에 연방 파일 넘버 발급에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 지연되어서 많은 분들이 마음을 졸였었죠. 요즘 파일 넘버는 이, 삼 개월이면 나오고요. 예전 속도를 되찾았습니다.
최종 수속은 약 십팔 개월로 이전보다 오히려 빨라졌습니다. 특히 온라인으로 이민 신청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점점 발전하고 있는데요. 더욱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예상 완료일도 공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캐나다 이민은 쉽다, 어렵다, 케바케다, 운이 따라야 한다. 많은 분들이 각자 다른 얘기를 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캐나다 이민 프로그램은 백 가지 이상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와 노력만 있다면 어렵지 않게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컨설팅을 하면서 느낀 것은 캐나다 영주권은 쉽게 받는 방법도 있고 특히 쉽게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캐나다 영주권 줄 때 받아라. 지금이 바로 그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영주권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